점, 선, 면은 연결성과 확장성으로 표현됩니다. 점은 스티커로, 선은 털실로, 면은 색종이로 혼합하여 사용해 보세요. 먼저 점을 찍고 점을 따라 선을 연결합니다. 점과 선의 조화를 맞춰 면을 붙입니다. 감정과 생각의 단어들이 연결되면서 풍부한 문장으로 확장되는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색종이를 오리고 풀로 붙입니다. 털실을 연결하고 스티커로 공간을 채웁니다. 예술 여기에 있다.